우와 우와.
요거는 도다리, 요거는 노래미, 요거는
도다리, 노래미, 예, 감성돔. 아따 음악 좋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아이고 아이고.
아하, 아하, 지금 실어 오시다, 형님.
간이 딱 맞네.
간이 딱 맞네. 출발합니까, 형님?
출발.
출발. 깔마 차로 출발.
그렇게 해야
예. 와, 네, 딱 예상대로
어릴 데 없다.
좀 앞으로 가시지. 와. 반갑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어디로 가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딴땅에 안녕하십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북신만 갑니다.
아, 북신만 가십니까?
예. <laughs> 아, 예.
많이 잡으세요.
한번 보십시오.
예.
이거.
아, 죽어?
자, 여러분, 제가 요 특제 숙성밑밥 주문해 놨습니다. 요 카고 특대에 암맥 20개 요래 갖고 제가 주문한 거 찾아가시다.
안녕하십니까. 잘 오십시오.
예, 가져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걸리면은.
여러분 반갑습니다. 깐딱입니다. 자, 오늘은 통영 북신만 빅피싱 새내기 타고, 자, 이제 지금 이 시기에는 이제 조금 감성돔들이 이동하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감성돔들이 저 사랑도에서 지금 타고 오는 길목에 오늘 나와봤습니다. 조금 좀 이른 감이 있는데 경로에 고기들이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 닉네임 진해 감시 형님하고 오늘 동출했습니다. 저 왼쪽에 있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쪽에 우리 진해 감시 형님 자, 오늘 채비는 은성에서 나는 해마카고대 2.5에 4m 80, 2.5에 4m 80. 예, 닐은 에쿠시마 4000번. 자, 원줄 에스텔라 sinking줄 4호. 자, 목줄 4호, 감성돔 바늘 5호, 카고망 30호, 40호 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미끼는 멍게하고 크릴. 근데 혹시 몰라서 옥수수도 가져왔습니다. 예. 용왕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자, 해보시다. 들물. 예. 들물에는 또 제가 오늘 도다리 채비를 가져왔거든요. 예. 살살 들물에 놀다가, 예, 날물에 본격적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좀 던져놓고 가고를 달고. 오늘 감성돔 길목인데 좀 큰 게 좀 오늘 물어줘야 되는데. 한번 던지고 던지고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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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얼굴이 너무 많이 타가지고 막 모자이크 썼습니다. 예? <laughs> 어울립니까? 오늘 10시까지 들물이라, 예. 10시까지는 좀 사부작 사부작하고 날물 물 바뀌면 이제 낚싯대는 지금 세대거든요. 한 대 더 패가 빡시 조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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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왔다. 아, 너무 촐랑대는데 이거. 잡아온다 잡아가 이제.
어우, 노래미. <laughs> 노래미. <laughs> 노래미 한번 옵니다. 노래미. <laughs> 노래미. 노래미. 노래미가 한 마리 올라오네요. 노래미. <laughs> 얘는 사시미. 노래미 있는 곳에 감시가 있다. <laughs> 와싸, 한 마리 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왔습니다, 왔어요. 그렇지. 한번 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자. 슈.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좀 빨리 올려야 됩니다. 이 굴령시장이라서 조금만 더 접으면은 굴이 날카롭지 않습니까? 바로 날아가 버립니다. 조금 강제 집행을 좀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날물로 준비해 봅시다. 날물로. 아이고, 날물로 준비를 해보지. 어? 됐어요. 자, 우리 진해 감생님이 사준 햄버거 먹고 힘내야지. 없다. 한 마리 왔습니다. 그렇지. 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왔어, 왔어. 이리와, 이리와. 아싸. <laughs> 조금만 더 쳤, 날라가 빈네. 두 마리치. 에휴. 목줄 확인하고, 예. 하하, 여러분들. 아따, 참네. 간이 맞다, 오늘. 아따, 입질 약하네. 오늘 확 안 가져가네. 안 가져가. 톡톡톡 이렇게 그러네. 톡톡톡톡. 와. 시원하게 가는 게 없네. 여러분, 낚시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들물에 한 마리, 날물에 한 마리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잡은 겁니다. 오, 빵빵.
낚시는 한도 끝도 없다.
<laughs> 에헤, 좋습니다.
H로 가면.
여러분들, 오늘 감성돔 잡은 거 오늘 우리 구독자님 요 가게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출하는 하신 우리 진해 감신님하고 또 다른 또 우리 구독자님하고 같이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해물 싱싱하네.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형님.
우와 우와 우와.
요거는 도다리, 요거는 노래미, 요거는
도다리, 노래미, 예, 감성돔.
이 정도.
와우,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세 마리 잡.
마늘 다대기, 파, 땡초, 와사비 안 넣습니까?
갈라본다.
예,
짠. 뭐 담배 하나 간단히가 누구야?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라.
유튜브에 간딱 집어봐요. 못 되는 게 있다 이가. 35,000원 산다니까. 35,000원. 35,000원. 이거 밑바가위.
나라의 포인트.
나라 보니까 35,000원, 이곳 가면 35,000원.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다, 와, 육.
산초 넣을 거야, 산초, 산초.
옆집 아저씨.
우리 영감님 스타일인데. 요 앞에 있는 영감님.
아, 나는 해초밥.
그렇지, 맛이 없지. 그렇지.
깔아보는 게 있는 거야.
형님 20살에 입사를 했네.
19살에.
아, 여섯 입사.
나 행위 치고.
그러니까.
아, 좋.
그 22년식인데.